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첫째 주 복지티비 전남방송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남 각 지역의 주요 뉴스 전해드립니다. 전라남도의 삼 대 주력 사업 중 하나인 조선산업과 해양인의 날을 기념하기 위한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앞으로 지산학연 혁신 거버넌스를 구축하겠다는 상생협약으로 전남 조선업의 발전을 도모하는 자리였습니다. 김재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전라남도는 대불 국가산단 신해양산업단지 캠퍼스에서 제십육 회 전남도 조선해양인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행사는 오프닝 영상 상영, 유공자 표창, 기념사 및 축사, 지산학연 상생협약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유공자 표창에선 산재율을 획기적으로 낮춘 김유진 한화오션 에코텍 책임 매니저, 네파 자조 모임을 이끌며 외국인으로는 이례적으로 현장을 총괄하는 부펜드라 무형산업조장, 자동화 용접기를 개발하는 강동철 대불용접산업 대표이사 등 열네 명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어 열일곱 개 기관, 단체 및 기업이 참여해 미래 조선산업 글로벌 선도도시 실현을 위한 지산학연 상생협약이 이루어졌습니다. 김현옥 전남도지사는 기념사를 통해 십 년이라는 긴 불황을 극복하고 서남권이 세계 정상의 조선업을 일궈내는 대단한 저력을 보여줘 더욱 의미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기념행사에 앞서 목포대 극저온 시스템 연구센터 개소식도 열렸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총 이백사십칠억 원이 투입된 연구센터는 엘엔지, 수소 등 극저온이 필요한 친환경 에너지 저장 탱크를 구성하는 소재와 부품의 성능을 검증하는 실증시설입니다. 내년부터는 총 삼백구억 원 규모의 이 단계 생산 및 제조 기반 구축 사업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본 행사는 대한민국 블록산업의 경쟁력 강화는 물론 친환경 선박의 발전을 논의하는 자리로 미래 조선업의 청사진을 함께 공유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김재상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광양시는 사회적 차원의 장애인식 개선과 직업을 통한 개인의 사회 참여 기회 확대를 위해 장애인 일자리 사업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반형 장애인 일자리 사업은 광양시가 참여자를 직접 채용하는 공공 일자리 사업으로 참여자와 배치기관 양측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김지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광양시가 이천이십오 년 일반형 장애인 일자리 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일반형 일자리는 재정지원 장애인 일자리 사업 유형 중 하나로 채용된 이들은 행정기관과 장애인 복지시설 등에 배치돼 사무 및 복지서비스 지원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채용 인원은 마흔한 명이고 모집 대상은 광양시에 거주하는 십팔 세 이상 미취업 등록 장애인이며 주 사십 시간 근무하는 전일제 스물아홉 명과 주 이십 시간 근무하는 시간제 열두 명으로 나뉩니다. 다만 국민건강보험 직장 가입자, 사업자 등록이 있는 자, 정부 부처와 지자체에서 추진 중인 다른 재정지원 장애인 일자리 사업에 이 년 이상 연속으로 참여한 사람 등은 신청할 수 없습니다. 오 일부터 시작된 신청 기간은 육 일 저녁 여섯 시에 마감되며 참여를 희망하는 장애인은 광양시청 노인장애인과에 직접 방문해 참여 신청서를 제출 후 신청자의 개별적 특성 및 욕구 파악을 위해 담당자와 초기 상담을 진행합니다. 시는 적격심사, 기본 직무 수행 능력 등의 심사를 마치고 오는 십육 일 최종 합격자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으로 인해 사회적 차원의 장애 인식 개선과 직업을 통한 개인의 사회 참여 기회가 더욱 확대되길 기대합니다. 복지티비 뉴스 김주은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보성군의 생명농업대학이 어느새 열네 번째 졸업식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농업의 빠른 변화에 발맞춰 전문 농업인 양성을 위해 노력하는 보성생명농업대학은 지역 농업의 선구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김재상 기자가 보도합니다.
보성군이 제십사 기 보성생명농업대학 졸업식을 개최했습니다. 올해 보성생명농업대학은 딸기반과 한우반 두 개 과정으로 지난 사월 입학식 이후 약 칠 개월간 전문 강사진을 통해 이론, 실습, 현장학습을 포함한 맞춤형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졸업식에서는 교육열이 우수하고 원활한 교육 추진을 위해 동료 교육생들에게 솔선수범 봉사한 교육생들이 군수 표창을 받았고, 성적 우수자 교육생은 농촌진흥청장 표창을 수상하며 졸업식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졸업식에 참석한 김철우 보성군수는 바쁜 생업에도 불구하고 교육을 잘 마무리하고 보성 농업의 새로운 미래를 준비한 졸업생 여러분 축하드린다며 보성 농업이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도록 선도적인 역할을 해주기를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보성생명농업대학은 지난 이천십일 년 일기 한우 전문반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오백구십이 명의 농업인을 양성하며 지역 농업 발전에 중추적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귀농 트렌드에 맞춰 초보 농업인들이 스스로의 역량을 키우는데 든든한 발판이 된 보성생명농업대학이 앞으로도 분야별 전문 교육을 통해 보성 농업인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 발전을 이끌어가길 바랍니다. 복지티비 뉴스 김재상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전남 지역 작가들의 작품을 조명하고 지역 예술시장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자 제이 회 이공이사 전남 아트옥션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단순한 세일즈가 아닌 예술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하는 축제의 장으로 자리매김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김채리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복지티비 전남방송과 영암 이안미술관이 지역 예술작가의 복지 증진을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전라남도의 후원으로 작가들과 컬렉터들 사이 작품 세일즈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돕는 이공이사 전남 아트옥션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퍼포먼스와 세일즈가 결합된 새로운 시도는 기존 아트옥션과 달리 작가에겐 깊이를 더하는 계기가 되고 지역민에게는 문화 향유 기회를 확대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너무나 자랑스럽고 존경스럽습니다. 문화예술을 위해서 열심히 고군분투하시는 모든 한 분 한 분에게 정말 감사와 축복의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전남에 있는 모든 작가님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어, 정말로 좋은 작품을 발표를 하고 계시지만 대내외적으로 자기의 이름을, 캐릭터를 어, 내세울 수 없기 때문에 아 이게 사회공헌 사업으로 해가지고 우리 복지티비 전남방송에서 지역 작가들을 조명을 해주고 그에 따른 작품을 조명을 해줘야 되겠다.
지역 작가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준비한 이번 행사가 더욱 반갑고 특히 앞으로 지역 미술계에서 왕성하게 활동을 준비하는 젊은 청년 작가들의 작품 전시 및 판매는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저희가 이제 올해 처음으로 residency 사업을 전남문화재단으로부터 받아가지고 어, 작가분들 여섯 분이 여기서 이제 육 개월 동안 작업을 활동하시고 어, 그러는 과정에서 이제 전남문화재단하고 저희하고 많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이 작가님들 작품을 좀 팔아주는 것이 어, 미술관이 지금 이제 해야 할 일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오늘 처음으로 어, 우리 복지티비 이영준 사장님께서 저희를 지원을 해주셔서 이걸 지금 시작을 처음으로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올해가 이제 처음이고 어, 내년 또 뭐 전내년 이렇게 횟수가 거듭되면은 더 좋은 어, 이 아트페어가 되지 않을까.
총 스물일곱 명의 작가가 참여한 이번 옥션은 이안미술관 제일, 이전시관에서 이루어지며 지역민의 사랑을 받는 지역 작가들의 수준 높은 작품을 직접 보고 느끼며 구매까지 가능한 일거양득의 기회였습니다. 이번에 이 회차를 맞은 이공이사 전남 아트옥션 페스티벌이 창작과 소통을 위한 커뮤니티 생성에 기반을 마련함은 물론 이미 왕성하게 활동 중인 지방 예술가들과 전남 예술의 미래를 이끌어갈 젊은 청년 작가들에게 희망을 심어줌과 동시에 경제적 파생 효과로 인한 지역 발전까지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복지티비 뉴스 김채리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불합리한 소아과 수가로 인한 소아의료 붕괴의 보호자들은 불안하기만 합니다. 심지어 새벽부터 찾아가 번호표를 받는 이른바 소아과 오픈런도 이제는 일상이 됐습니다.
여수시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오랜 시간에 걸쳐 공공심야어린이병원 협약을 맺은 결과 여수중앙병원은 한 해 동안 아이들의 든든한 건강지킴이로 자리 잡았습니다. 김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의정 갈등으로 인한 의료 공백 속에서도 올해 문을 연 여수 공공심야 어린이병원이 휴일도 없이 진료에 나서며 우리 아이들의 든든한 건강지킴이가 되고 있습니다. 부모들에게 공공심야 어린이병원은 한 줄기 빛과 같습니다. 공공심야 어린이병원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평일 밤 열한 시, 주말 및 공휴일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되며 십삼 세 이하 소아청소년 경증 환자가 전문의에게 신속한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수시는 지난해 시월 여수중앙병원과 공공심야 어린이병원 협약을 맺고 올해 초 문을 열었습니다. 지난 시월 말 삼천팔백사십 명의 소아 환자가 이용했으며 점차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여수시는 공공심야 어린이병원을 마련하기 위해 의사회와 의료기관을 대상으로 수차례 공모와 참여를 요청했지만 의료계는 취지에는 공감하지만 인력을 구하기도 어렵고 적자를 감수하기에는 부담이 된다며 냉랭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시는 지난해 여수시의회의 적극적인 지원 속에서 지방 중소도시 소아청소년 필수 의료를 위한 여수시 공공심야 어린이병원 지원 조례를 제정 후 여수중앙병원과 극적으로 협약에 이르렀습니다. 여수중앙병원 박기주 원장은 협약식에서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해 책임 있는 일원으로서 역할을 다하고자 결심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김란입니다.
전남 각지의 사건 사고 소식 전해드립니다. 목포 해경이 신안군 가거도 남서방 팔십삼 킬로미터 인근 해상에서 선박국적 증서를 비치하지 않고 어업활동을 한 혐의로 중국어선 A호를 납포했습니다. A호는 대한민국 배타적 경제수역에 입역해 선박국적 증서를 갖추지 않은 채 육 일간 신안군 가거도 남서방 해상 등지에서 총 오 회에 걸쳐 조기 등 오천이백 킬로그램을 포획하며 어업활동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배타적 경제수역에서의 외국인 어업 등에 대한 주권적 권리의 행사에 관한 법률상 제한 조건을 위반한 A호는 담보금 삼천만 원을 납부한 뒤 석방됐습니다. 목포 해경 관계자는 지난 구월부터 중국어선의 조업 허가 기간이 재개됨에 따라 우리 해역에서 불법으로 조업하는 외국 어선이 없도록 철저한 경비 업무에 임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장흥소방서 소식입니다. 장흥소방서와 고속도로 순찰대 제오 지구대는 장흥군 부산면 영암 순천 고속도로를 달리던 이십오 톤 탱크로리에서 경유가 유출되는 사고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소방당국은 주행 중이던 탱크로리 차량의 타이어가 터지면서 파편이 연결관을 파손시켜 적재됐던 경유 삼만 이천 리터 중 사천 리터가 유출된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나 화재 등 이 차 사고는 발생하지 않았고 소방당국과 고속도로 순찰대 도로공사는 교통을 통제하고 흡착포를 사용해 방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다음 여수 해경 소식입니다. 여수시 문수동 시립환경도서관 앞 주차장에서 승용차량 한 대에 연기와 불꽃이 피어오르는 것을 발견한 유정훈 순경과 이성열 순경이 숙소에 비치된 소화기를 이용해 진화했습니다.
이들은 여수 해경 구조대에서 실습 중인 신임 경찰 교육생들로 화재 차량을 발견 후 운전석 부근에서 발생한 화재를 진압하고 현장에 도착한 일일구 구조대에 상황을 인계했습니다. 여수해경 관계자는 실습 중인 신임 경찰 교육생들의 초동 조치 덕분에 화재 확산을 막을 수 있었다며 언제 어디서나 해양경찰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전남 각지역의 감추인 소식 임도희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모래바람은 여자 이만기라는 별명을 지닌 불패 신화의 임수정 선수를 중심으로 다섯 명의 여자 씨름 선수들이 비인기 종목이라는 현실을 극복하고 천하장사가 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담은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영화는 지난해 남도영화제 시즌 원에서 작품상을 수상한 후 지난달 이십칠일에 전국 개봉을 했습니다. 또 최근 공모를 통해 광양시가 남도영화제 두 번째 개최지로 선정됐지만 예상보다 적은 관객 수와 예산 부담 때문에 일 회 만에 경연제로 바뀌어 고전하고 있습니다. 좋은 영화들이 발굴되는 만큼 영화제 활성화를 위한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여수시는 흥국상가 내 빈점포를 활용해 청년마을 가온을 조성했습니다. 가온 입주 청년들은 개소를 기념하며 미리 만나는 십일월의 크리스마스를 주제로 크리스마스 페스타를 기획해 청년 산타 재즈 공연, 작품 전시, 산타 프리마켓, 푸드트럭 등 다채로운 이벤트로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정기명 여수시장은 다각적인 홍보를 통해 청년 인구를 유입시키고 지역 내 문화예술의 거점으로 자리매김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함평군 소식입니다. 함평군이 함평의 밤 빛의 향연이라는 주제로 이공이사 함평 겨울빛 축제를 열었습니다. 나비조형물 점등식으로 시작된 빛축제는 단순한 빛장식을 넘어 빛과 예술이 어우러진 대형 아트 공간으로 기획됐습니다. 특히 축제의 하이라이트로 미디어 아트 거장 이이남 작가의 작품이 엑스포공원 중앙광장 전광판을 통해 상영됩니다. 또한 축제 기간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체험 부스와 먹거리 판매존이 운영되며 토요일 저녁에는 콘서트와 이디엠 파티로 방문객들에게 활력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여수시는 야간관광 특화도시 조성 포럼을 개최해 그동안 추진해온 야간관광 성과를 공유하고 콘텐츠 개발 방향과 지속가능한 여수관광 활성화 방안 모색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녁에는 여수 밤바다, 웅천, 장도 등 주요 야간 관광지를 직접 둘러보는 팸투어를 개최해 다양한 현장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여수시는 밤의 소리가 특별한 야간 관광도시 여수를 주제로 공간 확대와 다변화한 콘텐츠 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피버의 클래식을 시각화하는 캔들라이트 공연으로 시민들의 큰 반응을 이끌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지금 딱 트렌드 열람실의 김채리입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가올 미래를 알고 미리 준비하는 게 더 현명한 선택이겠죠? 요즘 빠르게 변화하는 트렌드 속에서 십 대부터 삼십 대까지 젊은 감각을 이해하면 세대 간 공감도 훨씬 더 깊어질 텐데요. 오늘은 트렌드 코리아 이공이오 책에 소개된 흥미로운 트렌드를 통해 앞으로 우리 일상 속 어떤 디자인이 유행으로 자리 잡을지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트렌드는 페이스 테크입니다. 페이스 테크란 에이아이와 얼굴 인식 기술을 결합한 새로운 형태의 디자인 트렌드로 우리의 표정과 감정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활용하는 기술인데요. 예를 들어 스마트 미러가 사용자의 표정을 분석해 피부 상태를 진단하고 맞춤형 스킨케어 제품을 추천해주는 이 서비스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고객의 표정을 기반으로 만족도를 측정하거나 개인화된 광고를 제공하는 사례도 등장하고 있죠. 앞으로 이 페이스 테크는 디자인뿐만 아니라 의료, 마케팅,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분야까지 폭넓게 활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이 기술을 알게 되고 아, 요즘같이 건조해지는 피부에 저한테 딱 맞는 케어 제품 추천해주면 너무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런 기술이 우리의 일상에 스며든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활용해보고 싶으신가요? 두 번째 트렌드는 물성 매력입니다. 물성? 물과 관련된 것을 말하는 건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영어로는 material design, 즉 재료를 뜻해 이 물성 매력은 단순히 제품의 기능이나 외관이 아니라 사용자가 직접 만지고 느끼는 이 촉감과 경험을 중시하는 디자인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부드럽고 아주 따뜻한 질감의 가구나 손으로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디아이와이 키트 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특히 최근 소비자들의 트렌드, 내, 만, 내, 경. 내가 만져보고 내가 경험해보고 산다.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실제로 만져보고 경험하는 것을 더 선호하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트렌드는 특히 체험형 매장에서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직접 재료를 만지고 작업해보는 공방이나 브이알을 통해 실감나는 공간을 경험할 수 있는 쇼룸이 요즘 인기를 끌고 있는 것도 그 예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단순히 눈으로만 보는 것이 아닌 만지고 느끼는 이 모든 경험을 통해 더 큰 만족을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페이스테크와 물성 매력, 이 두 가지 트렌드는 이천이십오 년의 디자인과 소비 트렌드를 이끌어갈 큰 핵심 키워드가 될 텐데요. 벌써 에이아이와 다양한 오감이 합쳐진 이 트렌드가 찾아오고 있는 요즘, 내년엔 어떤 트렌드가 우리를 반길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상으로 디자인 트렌드에 대한 열람을 마칩니다. 여러분에게 유익한 시간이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트렌드 열람실의 김채리였습니다.
문화가 소식입니다. 그리움을 표현하는 데에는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류미숙 작가는 그리운 마음, 그때 그 순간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을 엄마의 밥상이라는 그림에 담았습니다.
캔버스 대신 어머니께서 생전에 쓰시던 그릇에 그림을 그려 꿈과 희망을 표현하는 류미숙 작가를 만나러 다녀왔습니다.
류미숙 작가의 작품은 어머님의 따뜻한 손길과 사랑이 담긴 소중한 기억들을 화폭에 담아냅니다. 이번 전시 엄마의 밥상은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 한 스푼, 아릿한 감정 두 스푼, 함께 보낸 시간에 추억들을 가득 담아 어머니의 포근함을 느낄 수 있는 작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가시고 나니까 엄마 그릇이 이렇게 많더라고요. 아마 오십 년 동안 장사를 하셨거든요. 엄마 일생이 담아 있는 거니까 이걸로 한번 뭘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작업을 시작했는데.
작가의 작품은 화려한 색감 속 아련함을 가득 담아 어머니를 그리워하며 다시 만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꿈과 같은 감정을 담아내어 관객들에게 더욱 풍부한 감성을 전달합니다.
부모님하고 같이 여행 가봤으면 하는 그런 마음, 그런 마음을 좀 많이 담았거든요. 저희 엄마는 식당 하시면서 여행을 한 번도 못 갔어요. 손님이 오셔서 그냥 가시면 어떡하냐, 그게 더 중요했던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행을 한 번도 못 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가슴에 상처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마음이 너무 아파요, 그게. 근데 그게 치료가 안 돼. 그래서 이제 그림으로 막 표현을 했던 거예요.
류미숙 작가에게 이 밥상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어머니와 함께했던 행복하고 소중한 시간을 다시 마주하게 하는 마음의 창입니다. 그녀가 그려낸 음식들은 정성과 사랑이 깃든 기억의 조각들이며 관객들에게는 일상의 소중함과 부모님의 따뜻한 마음을 되새기게 합니다.
그 안에 음식들은 보석보다 귀하다는 음, 표현으로 이렇게 작품을 했거든요. 그리고 손은, 저희 엄마 손은 너무 형편이 없어요. 너무 이게 손이 그 일을 하다 보면 너무 갈라지고 막 휘고 막 그랬는데, 그림에서나마 좀 이쁜 손으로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작품 속에서 그녀의 붓질은 어머니의 손길을 그리워하는 마음과 일상의 아름다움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류미숙 작가의 작품은 어머니의 따뜻한 손길과 사랑이 담긴 소중한 기억을 화폭에 담아냅니다. 그녀의 작품은 가족의 따뜻한 추억과 사랑을 떠올리게 하며 관객들에게 일상의 소중함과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는 기회를 선사합니다. 복지티비 뉴스 김채리입니다.
추운 겨울을 견디는 나무는 봄에 더 풍성한 꽃을 피운다고 합니다.
갑자기 찾아온 폭설과 일상의 한파 속에서도 꿋꿋이 앞으로 나아가고 계신 모든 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